발병된 지 한 4, 5개월 뒤에 저희 쪽에서도 발생한 것으로 전해지게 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현재 파주와 연천 돼지 사육 농가 중에 두 곳에서 어떻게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병한 건지 그 감염 원인과 경로가 확인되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감염됐을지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겠죠.
네, 감염 경로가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원천적으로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아프리카돼지열병 바이러스라고 불리는 ASFV를 통해서 이제 감염이 된다고 합니다. 이 ASFV는 돼지의 입이나 호흡기를 통해서 침입을 할 수 있고요. 진드기에 물리거나 상처가 나면 피부를 통해서도 감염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바이러스가 과연 그렇다면 어떻게 이 파주 농장에 옮겨졌을까?
네.
최초 발생지인 파주 돼지 농장에서 북한과의 거리는 불과 7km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북한에 서식하는 이 멧돼지들이 간혹 강을 넘어서 남하를 한다고 하는데 현재 추정으로서는 이 멧돼지가 남하를 해서 우리 파주 농장에 감염시키지 않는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현재 연천 돼지 농장과 최초로 발생한 파주 돼지 농장과는 거리가 한 50km 떨어져 있는데 이 두 농장과의 어떤 연계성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능성을 열어놓고 감염 경로를 추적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예.
제가 좀 한 가지 덧붙이자면 감염 원인 중에 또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이 음식물 쓰레기죠. 잔반이라고 불리는 이 음식물 쓰레기가 돼지들의 어떤 그 사료로 주면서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특히 비행기가 이제 착륙을 하면 그 음식물 쓰레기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비행기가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병한 지역에서 이륙을 했을 때 그쪽에서 생산된 음식물들이 유입이 돼서 음식물 쓰레기로 이 돼지 농장들에게 보급이 되면 이것이 또 이제 돼지열병으로 확산될 수 있다라는 게 전문가들의 판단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철저한 대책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렇네요.
네.
그런데 이 질병이 돼지에게는 아주 치명적이지만 사람에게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말이 있던데요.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걱정하는 부분인데 일단 사람에게는 전파가 안 된다는 거 안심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돼지하고 이게 동물에게만 감염이 되는데 특히 특이하게도 멧돼지 같은 경우에는 감염이 되지만 특별한 증상이 없고 폐사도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야생에서 자란 멧돼지이기 때문에 바이러스에 더 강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사육돼지만 폐사를 한다고 합니다.
네.
사람 역시 감염된 돼지와 접촉을 하거나 돼지고기를 섭취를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만 조금 이런 분위기는 찜찜한 분위기가 많이 있기 때문에 한동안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될 것 같고요.
네.
삼겹살하면 사실 국민고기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앞으로 돼지고기 값도 오르고 소비도 줄 수 있기 때문에 양돈농가의 어떤 걱정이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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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돈 농가와 상인들 모두 걱정이 커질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한 대책 뭐가 있을까요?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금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지금 아까 조금 전에서 말씀드렸지만 인천 지역에서 이미 발생하기 전에 반출이 됐어요.
네.
이 반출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의 경로를 정확히 추적을 해서 추가적인 확산을 방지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자세한 내용은 잠시 뒤에 다시 특보를 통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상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파주에 이어 연천 농가에서도 오늘 아프리카돼지열병이 확진됐습니다. 하루 만에 확진 판정을 받은 농가가 추가되면서 이미 돼지열병이 경기 북부 지역에 확산된 것이 아니냐 이런 우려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농림축산식품부는 신고 접수 직후 해당 농가에 초동 방역팀을 구성해서 사람, 가축, 그리고 차량의 이동 통제 및 소독 등을 한 상태입니다. 그럼 뉴스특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